며칠 전부터 이게 가수매를 계속 해가지고 아까 안덕 가보니까 그냥 줄을 쫙 서가지고 여기는 오늘이야 수매를 시작하니까 이게 보통 이제
근데 지금 여기 들어보니까 작년도 거 이거 아직 있다고. 작년 마늘도.
작년 깐마늘도 한 1,000톤 좀 올려주세요.
작년에
이 깐마늘들이 잘 안 제거가 김치도 잘 안 되고 막 그러니까 그런
내가 소비가 안 되는 요즘 뭐 어디 식당에 가도 이 매운 거 안 먹으니까 돼서 좀 뭐
잘 되고, 예, 맞아요. 그렇게 되보니까 깐마늘도 좀 활용할 수 있고, 깐마늘로 어떻게 뭐 과자를 만들든가 뭘 그런 방안들은 좀
매워가지고 그러니까 결국 이제 김치용이라든가 뭐 찌개용 뭐 이런 음식밖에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이게 우리가 이 마늘에 대해서 홍보를 좀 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
마늘로 이거 사료는 안 되잖아요, 매워서.
여기 이 비싼 사료 어떤
<laughs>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돼지 사료로 좋다 하면은 막 그냥 우리 감귤 뭐 먹이듯이 <laughs> 그런 것도 해서 좀 괜찮을 건데, 예, 이거는 너무 비싸 버리니까. 예.
이게 혹시나 이게 우리 농가들은 이제 가격 안 좋으면 이게 품질이 좀 안 좋으니까 이게 혹시나 이게 물량도 많이 이제 줄어있잖아요.
응, 응, 응,
걔가 수입해버리면 이게 또 이게
응.
악순환이 되는 거니까 이게 농가들이 이게 그 생산비나 경영비 보장하자면 가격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데 그걸 주다 보면 물가 오르네?
맞아, 맞아요.
그럼 이거 수입해버리면 게임 끝나보니까 그러면 이제 중간에 유통상인들이라든가 농협 같은 경우 손해보면 더 이상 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, 이게.
농협에서도 고민이 많을 거예요.
진짜 고민 많아요. 그렇다고 우리 뭐 비계약 농가도 전부 다 우리 조합원들이고 우리 농가인데 농업인인데 그건 다 이제 우리가 뭐 할 수가 없는 거고.
맞아요. 근데 이번에 다행스럽게 상인들이 움직이잖아. <laughs> 마진들이 어서어서 그런지.
상인들이 움직이지 않는 게 아니고 이게 그 포전을 가면 이게 어느 정도 나올지를 가늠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심하다 그러니까 이게 그 품질이 좋을 때는 그냥 사면 되는데 딱 이거 어느 정도 나오겠다 딱 하면 되는 얼마나 워낙 많이 생기니까 이게 상품이 얼마나 나올지 가늠이 안 되니까 본인들도 가격 산정이 안 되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포전 거래가 그냥 완전 네, 이게 도박되는 거예요.
네, 그래서 도박이 도박된다.
아, 예, 김영자 아니, 그거, 나, 이렇게 뭐든지 뭐, 당신 자신이나
이번에는 되게 <clears throat> 우리가 깐마늘 가격이 거의 지금 뭐 작년부터 거의 움직이고 원래 정상 아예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6,700원에서 6,800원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조합들도 굉장히 리스크를 지는 거예요. 사실 이게 아까도 뭐 우리 조합장 얘기했듯이 3,500원 맞췄다가 좀 자, 우리 벌마늘도 특히 지금 뭐 농가 정상 금액이 1,920원인데 2,400원까지 지금 이제 하는 거는 진짜 모든 리스크를 다 지고 가는 거거든.
그럼 3,800원.
여기서 만약에 가격이 무너져 버리면 농협도 같이 무너져 버려요.
그렇죠. 그러면 저 수해지구로 지정돼 갖고 뭐 그냥 농가에 대해서 그런 게 조금 덜 충격이 있다고.
아, 예, 예.